어, 두드러기의 서양의학적인 치료의 가장 기본 원칙은 항히스타민제를 복용하는 것이죠. 뭐 알레그라, 뭐 타리온, 클라리틴, 뭐 시잘, 지르텍 등등 두드러기 환자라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만한 약물들입니다. 어, 항히스타민제는 성분명이 약간씩 다를 수는 있지만요, 공통적인 작용은 히스타민의 작용을 차단해서 두드러기를 완화시키는 것입니다. 히스타민 수용체에 대신 결합해서 약물이 이제 히스타민의 작용으로 인한 가려움이나 뭐 부풀어 오름이나 뭐 이런 증상들을 억제하는 것이 어, 항히스타민제의 주된 작용입니다. 항히스타민제로 만약 두드러기가 호전이 되면 좋겠죠. 근데 이제 두드러기 중에서는 항히스타민제로는 증상 완화가 되지 않으면서 만성 두드러기로 진행되기도 하는데요. 어, 그리고 그랬을 때, 이랬을 때 항히스타민제로 완화가 되지 않는 두드러기에 항히스타민제 다음으로 처방이 고려되는 약물은 스테로이드입니다. 어, 부신피질 호르몬제가 정식 명칭이죠. 뭐 보통 소론도, 메치론과 같은 상품명으로 처방이 됩니다. 어, 스테로이드를 두드러기에 처방하는 이유는요, 이제 스테로이드가 가진 항염증 작용이겠죠. 그래서 부종이나 뭐 가려움, 붉어짐을 완화시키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그 다음 이제 항히스타민제, 스테로이드로 또 호전이 않을 때는 어, 고려되는 약물은 면역 억제제입니다. 보통 이제 사이클로스포린 제제, 사이포렌이라는 상품명이 종종 처방이 됩니다. 면역 반응 자체를 억제시켜서 두드러기 반응을 진정시키고 억제시키는 것이 목적이겠죠. 그 다음으로 또 고려되는 약물은 항류코트리엔 제제. 아이를 키우는 엄마라면 이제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비염이나 뭐 천식성 기침에 많이 처방받으 보셨을 것 같아요. 싱귤레어라는 약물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어, 류코트리엔의 작용이 기도 평활근을 수축시키고요, 혈관의 투과성을 증가시켜서 호중구를 증가시키면 염증 반응을 유발시킨다고 알려져 있기 때문에 어, 류코트리엔의 작용을 억제를 함으로써 두드러기 완화를 위해 처방하기도 하죠. 그 다음 또 다른 약물은 최근 만성 두드러기, 뭐 특발성 두드러기의 신약이나 명약처럼 <laughs> 인지가 되는, 그리고 많이 대학병원에서 권유 받으시는 약물인데요. 오말리주맵이란 약물입니다. 보통 졸레어라고 부르는 주사제제입니다. 어, 아이지이, 면역글로불린 E가 비만세포에 결합하는 것을 억제해서 뭐 천식이나 두드러기를 억제하는 작용을 한다고 하죠. 네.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제 대략적인 만성 두드러기, 특발성 두드러기에 처방되는 약물의 개요입니다.
어, 교과서적인 만성 두드러기의 치료 원칙은 이제 두드러기가 생기면 우선 항히스타민제만 단독으로 이제 투여를 해보고, 안 되면 항히스타민제의 용량을 늘리고, 그래도 또 안 되면 스테로이드나 뭐 항류코트리엔 제제 아니면 면역 억제제의 순으로 처방을 늘리는 것이 원칙이지만, 이제 최근에 이렇게 경향을 보면요, 두드러기가 조금 심하다 싶으면 처음부터 항히스타민제와 스테로이드를 병행 투여합니다. 빠른 진정 효과를 기대하기 위해서이겠죠. 어, 두드러기에 항히스타민제가 일차적인 치료법인 이유는요, 이제 히스타민의 작용 억제를 잠시 시키면서, 즉 이제 가려움이 너무 심해서 일상생활이 너무 힘드니 우선은 가려움을 좀 진정시켜주고, 그 다음에 몸이 스스로 잘 쉬어서 여유를 이제 가지면서 회복되기를 기다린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런데 두드러기에 처음부터 성급하게 스테로이드 같은 약물을 투여하면요, 증상은 잠깐 잡힐지 몰라도 어, 면역체계가 이제 스스로 회복될 수 있는 여유를 갖지 못하게 되고, 그러면서 점차 만성 두드러기로 이어지는 경우를 종종 보게 됩니다. 어, 두드러기 치료 무조건 빨리 증상을 없애는 것에 목적을 두기보다는요, 환자의 상태에 따라, 그 다음에 면역 시스템이 어떻게 작용하는지에 따라 잘 살펴보고 신중하게 투약을 조절하는 것이 필요합니다.